요 며칠간 그 얘기 흐르는 걸 보면은 하이브랑 이제 어도어의 민희진 대표랑 엄청 갈등을 했잖아.
음,
그래서 뭐 감사권도 발동한다.
음,
그리고 뭐 이거를 경영권을 찬탈하려는 계획을 세웠다. 이런 기사도 나왔고 되게 민희진 대표도 기분이 나빴을 테고, 그리고 민희진 대표가 또 그거에 대응해서 나와가지고 기자회견을 2시간 반 동안 하면서 사실 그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을 되게 나쁜 사람이처럼 됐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이미 방시혁 씨 입장이나 민희진 대표 입장에서 서로 갈등이 잘 봉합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갈등이 잘 봉합돼가지고 이제 뉴진스나 아니면은 거기 소속돼 있는 레이블에 소속돼 있는 어떤 걸그룹들이 다 잘 되면 좋겠지만, 만약에 근데 어제 그 기자회견 그 내용만 봐서는 이게 잘 봉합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은 이 갈등이 잘 봉합이 안 돼가지고 뭐 뉴진스랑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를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은 그 나온 뉴진스 멤버들은 이 뉴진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음. 오, 그게 문제네?
보면은
그렇네. 못 쓰겠네.
자, 여기 보면은 뉴진스가 소속돼 있는 어도어라는 레이블에서 지금 상표 출원한 게 91개야.
음, 음,
91개의 상표 출원을 출원했고 뉴진스가 있단 말이야.
음, 음.
뉴진스를 상표 등록을 받아놨어.
어도어가.
어도어가.
음,
그리고 뉴진스라는 상표를 등록을 했고, 어떤 서비스에 등록을 받았냐면 CD 음악 제작업, 가수 공연업, 그리고 뭐 오디션 준비 진행업, 공연 기획업 이런 것들을 다 지정해서 상표 등록을 받아놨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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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뉴진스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뉴진스라는 상표는 어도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뉴진스 멤버들이 어도어를 나가게 되면은 뉴진스라는 걸 쓸 수가 없어.
음. 그러면 바꿔야 되는 거네.
CD 음악 제작업이나 가수 공연 이런 걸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어?
뉴진스를 가지고 가수 공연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어.
어, 어,
그래서 그냥 뭐 모든 걸 다 할 수 없다는 건 아니고, 이 가수 공연업이랑 정해져 있는 이 업에는 뉴진스라는 걸 쓸 수가 없는 거야.
음, 음,
이 어도어만 쓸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이 CD 음반 제작을 못하면 뉴진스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할 수가 없을 거 아니야. 만약에 뉴진스가 나가면은 이런 가수 활동에 제약이 걸릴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민희진 대표나 아니면은 뉴진스 멤버들이 만약에 어도어를 나가가지고 독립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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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뉴진스 상표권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가져오는 걸 이제 옵션으로 생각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뉴진스 상표권의 가치를 생각해 보면은 뉴진스가 지금 데뷔하고 그 2023년 매출이 거의 2조 정도래.
음, 이야, 음,
근데 상표권 이제 가치를 평가할 때는 여러 가지 뭐 기법들이 있긴 한데 거의 매출을 기반으로 산정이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2조 매출 기준으로 해서 상표권 가치가 산정되면 엄청난 금액이 될 거야.
음, 뭐,
보통 뭐 라이센스료 같은 걸 줄 때 매출액이 10% 이런 식으로 라이센스를 주는데 그러면 10%라고만 해도 거의 2천억이잖아.
음, 음,
근데 그게 라이센스 줄 때의 얘기지 상표권 가치는 더 그거보다 더 할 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은 정말 천문학적인 액수가 나오겠지.
그러겠네.
그것 거기다가 이게 가치가 이렇다고 해도 결국에는 어도어에서 나는 더 높게 받고 싶다 라고 하면 방법이 없어.
음,
가져올 수가 없어.
음,
가치가 이제 만약에 잘 얘기가 돼가지고 자, 우리가 어도어가 우리도 어차피 뉴진스 안 하고 너네가 가져가라, 팔게, 적정한 가치를 매겨달라 라고 하면 그래야지 이 협상 테이블에 앉을 수 있을 거고, 앉는다고 해도 이 매출 비례한 상표권 가치를 산정해 보면은 엄청난 가치가 될 거고.
음. 아, 어도어가 만약에 2조인데 그냥 1,000원에 줄게
어, 어, 음. 1,000원에 줄게.
라고 해도 안 되는 거야? 10% 맞춰서 줘.
줄 수 있지.
아, 상관없어, 그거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도어가 만약에 이 상표권 그냥 줄게.
그래, 어, 그래도 돼.
여태까지 기여한 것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뭐 이제 새로 나간 소속사에서 이 뉴진스 상표를 가져올 수 있겠지.
음.
근데 그럴 일은 없겠지. 어, 음.
그 뭐, 뉴 뉴진스로, 어,
뉴뉴진스, 뉴뉴진스라고 쓰면은 상표 등록도 못 받고,
외국보다 뉴진스 있으니까. 아,
뉴진스가 이미 이 업종에 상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뉴뉴진스 이런 거 출원하면은 상표 등록도 안 되고, 그걸 상표 등록 안 받고 그냥 쓰면은 뉴진스 침해가 되겠지.
음, 어, 음, 음,
그리고 뉴뉴진스랑 뉴진스랑 이게 같이 공존할 수 있겠어 이게?
그러겠네.
엄청 그렇게 하진 않겠지. 그렇게 기획을 하진 않겠지.
음,
그리고 또 정말 이럴 수도 있어. 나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도어에, 그러니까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에 있었지만, 그러니까 상표권 뉴진스는 어도어의 소유로 돼 있지만, 사실상 그 어제 기자회견이나 사실 이거는 뭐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긴 한데, 이 뉴진스를 데뷔시키기까지의 과정은 민희진 대표가 크게 기여를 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은 민희진 대표가 이 뉴진스를 다 키웠는데 어도어가 왜 상표권을 갖느냐라면서 이제 분쟁을 시작할 수가 있어.
음, 음,
상표권이 그러니까 어도어가 가지면 안 되는 상표권을 등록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민희진 대표 측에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상표권 없애달라. 이거는 내가 받아야 되는 상표인데 이제 어도어 측에서 출원해서 등록받았으니까 무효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럴 수도 있겠네.
사실 그렇게 해서 무효가 될 가능성은 낮아.
왜?
왜냐하면 자, 어도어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의 대표고 사실상 민희진 대표에 의해서 뉴진스의 데뷔하는 과정까지 그리고 지금까지 활동 과정 그리고 뉴진스의 어떤 인지도 이런 거에 대한 기여도가 민희진 대표가 제일 클 거야.
음, 음,
사실 그렇긴 하지만 그런 활동들 뉴진스의 키우기까지의 과정들과 활동들은 민희진 대표의 개인의 입장에서 한 게 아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민희진 대표가 개인으로서 한 게 아니라 이 어도어의 대표이사로서 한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도어의 기관이라고 하는데 이제 대표이사 같은 이사들을 기관이라고 하는데 그 기관으로서 한 거야.
음,
그래서 그 결과물은 다 어도어의 귀속이 되는 거야.
음. 개인 민희진이 아니고,
개인 민희진이 아니고 그 대표이사라 하더라도 그 어도어가 하는 것들을 대신해서 집행해서 한 거지. 그러니까 이 결과물은 어도어에 귀속된다라고 판단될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민희진 대표가 나와가지고 아까 전에 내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이걸 다 뉴진스를 다 키웠으니까 이 상표권은 내 거다 라는 주장은 사실 어렵고 이기기가 힘들지.
음, 음, 어렵다.
하이브랑 그 어도어 민희진 대표와의 사태가 어떻게 정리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지금 그 피프티피프티를 봐도 피프티피프티 사태에서도 그 그룹원들이 다 탈퇴를 했잖아.
음, 웃긴다. 뉴 뉴진스. 어, 어,
한 명 남았단 말이야. 그런데 피프티피프티라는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에서 피프티피프티라는 그룹명을 쓸 수 있단 말이야.
음.
나간 애들은 못 써.
한 명밖에 없는데.
그래서 지금 그룹원이 한 명이야.
어, 뉴 뉴진스도 안 되고, 뭐, 뉴진도 안 되고, 다 안 돼.